자, 오늘은 이제 마태복음 마지막 시간입니다. 드디어 145번에 걸쳐서 제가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 오늘 제목을 가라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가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누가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사복음서를 읽어보면은 복음서 마지막 부분에는 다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선교에 대한 사명이 있어요. 가라고 하는 것은 세상으로 가라고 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곳, 그곳으로 가서 오늘 제자 삼으라 그랬습니다. 전도하라고 하지 않고 제자 삼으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 문맥에서 보면은 뭐 거의 비슷한 의미입니다. 전도하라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깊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죠. 복음을 전해서 교회 나오게 하고 또 그 사람을 잘 신앙으로 양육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라. 물론 이런 의미까지 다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이제 선교의 의미로 강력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20장 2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실 때에도 하나님이 그냥 저 높은 보좌에 그냥 고고히 앉으셔가지고 세상을 구원하신 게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상의하시고 성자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 인간이 되시기로 작정하셨죠. 그 말씀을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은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으로 보내셨다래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가라고 하신 것이죠. 인간이 살고 있는 인간의 역사 속으로, 인간의 세상으로 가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신 겁니다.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진 거죠. 그 구원을 다 이루시고 예수님이 원래 계셨던 보좌로 올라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이제 나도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교회가 이 땅에 왜 존재해야 되는지에 관한 그런 말씀이고, 또 우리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무엇인가, 그것을 가르쳐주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 교회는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이 돼요. 하나는 부름받은 공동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기 위해서 부름받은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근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죠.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의 의미를 여기서 끝내고 있어요. 부름받아서 예배드리고 성도끼리 서로 교제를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갖고 함께 기도하고, 훌륭한 일들이죠. 그리고 해야 될 일이고, 여기서 끝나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반밖에 안 한 거예요. 모이는 교회이면서 동시에 교회는 어떤 교회가 돼야 돼요? 흩어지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예배를 마치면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부름받은 교회, 보냄을 받은 교회, 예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신 교회. 그래서 교회는 세상으로 가야 돼요. 교회가 세상으로 간다는 말은 성도들이 세상으로 가는 거죠. 세상으로 가서 뭐 하려고요? 세상 즐기려고?
그게 아니잖아요. 세상에 가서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으로부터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공동체가 바로 교회다. 그래서 교회는 모이는 교회가 돼야 되고 또한 흩어지는 교회가 돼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전도를 참 열심히 하는 교회였는데 코로나 이후에 지금 2년 동안 전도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교회가 열심히 하던 사역이 지금 잘 못하고 있죠. 공적인 사역을. 저희 목사님들이 이제 김종 목사님은 작년에 오셨는데 코로나 때부터 왔죠. 그죠? 막 한두 명 생길 때 <laughs> 와가지고 우리 교회가 전도하는 모습을 보지를 못했어요. 우리 교회가 전도를, 공적인 전도를 목요일 전도, 금요일 전도, 교회 앞 전도, 뭐 노방 전도, 축호 전도 상당히 전도를 많이 하는 교회였죠. 이 동네가 있을 때는 진짜 전도도 많이 하고 또 오후에는 동네로 다 교인들이 오후 예배 마치고 막 가가지고 막 방문하면서 전도하고 그랬었는데 좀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파트라는 새로운 형태의 주택이 들어서는데요. 여기 거의 다 지금 내년 가을이면 질 것 같아요. 내년 가을이면. 근데 어제 제가 이 동네 밑을 쭉 저쪽 가다 보니까 여기에 또 밑에 또 아파트 짓는다고 그 조합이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이 우리 교회 저쪽 밑 시장 쪽에 그쪽에도 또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조합 사무실이 생긴 거 보니까. 그래서 야, 여기 이제 이 전체가 다 이제 앞으로 언제 저게 될지 모르지만은 또 이게 다 아파트 동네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저쪽으로 가라인데 이 아파트라고 하는 지역은 또 일반 동네하고는 달라서 잘 들어갈 수도 없죠. 다 문에서부터 막고 새로운 전도 형태를 연구해야 되는, 우리가 그동안 아파트 동네가 아니었기 때문에 물론 길 건너편에 저기 아파트에 가서 전도를 했었습니다. 저도 전도하다 신고당해가지고 쫓겨난 적이 있어요. <laughs> 두산 아파트에 다 아무 말도 안 하는데 교회를 유독 싫어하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저 관리실에다 전도를 해가지고 그 경비하는 아저씨가 쫓아와가지고 나를 잡상인 취급하고 <laughs> 쫓아내가지고 쫓겨난 적이 있어요. 그 안에 전도하다가. 그래서 또 이 아파트 지역은 우리가 어떻게 전도해야 되는지 새로운 전도 방식을 또 개발해야 되지만, 하여튼 중요한 목적은 모이면 예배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곳이 교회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마지막 승천하시면서 교회에게 주신 지상 대명령이 뭐냐면은 가라는 거예요. 가서 제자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내가 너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가르쳐서 다 성경 말씀대로 살게 만들어라. 이게 우리 교회에게 주신 굉장히 중요한 사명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인데, 자, 부활하신 다음에 이 땅에 얼마큼 계셨어요, 예수님이?
40일 계셨죠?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면서 사람들 앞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보여주셨고 복음을 증거하시다가 40일 후에 이제 승천하셨어요. 우리 아까 신앙 고백할 때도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을 했는데, 그 예수님 어디 가신 거예요? 승천했다고 하는 말을 하면은 하늘로 올라갔다는 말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저 하늘로 올라가신 것이죠. 그 예수님이 승천했다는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저 하늘로 올라갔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 어디로 가신 거죠? 하늘에? 예? 얼마큼 올라가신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저 뭐 수천 킬로미터 하늘로 올라가셨나요? 그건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인 것이고, 승천하셨다는 말은 다시 예수님이 계시던 본래 자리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 자리가 어디예요? 하나님의 보좌죠. 하나님의 보좌. 원래 창조주 하나님, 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창조주의 자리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에 지금 앉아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죠. 가시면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래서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가르침의 말씀인데, 오늘날 교회들이 이제 공동체를 만들고 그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고 하면서 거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만족. 이제 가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우리가 좀 자꾸 잊어버려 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저 북한이 하나님의 은혜로 통일될 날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공산 정권 저 사악한 자들이 장악하고 있고 막 미사일을 쏘고 <laughs> 어제 또 우리도 쏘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의 전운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타임을 읽어봤더니 지금 한국이 굉장히 전쟁의 위기 속에 지금 있는 것으로, 타임이 아니라 CNN 제가 읽어봤더니 그런 말씀이 막 나오고 그래요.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 성도들이 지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공산 정권은 하나님 무너뜨리실 거예요. 그럼 이제 저 북한 쪽으로 우리가 가야 되죠. 예? 교회가 가요. 우리 노회 이름도 보니까 함흥노회예요. 그냥 진 것 같아요. 원래가 한남노회였죠. 한남노회, 함남노회였는데 함흥노회가 됐는데, 하여튼 뭐 함흥 지역으로 가든지, 저는 이제 고향이 저희 아버님 고향이 신의주니까 신의주에다가 통일이 되면은 교회를 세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하여튼 우리 지환이가 또 목회를 하는데 어렸을 때는 간다 그랬어요. 너 할아버지 고향이 신의주에 가서 네가 목회를 해라. 어렸을 때는 간다 그랬는데 지금은 또 모르겠습니다. <laughs> 바뀌었는지. 그래서 정말 이 북쪽으로 복음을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정말 저 블라디보스톡으로 해가지고 가면 뭐가 있어요? 옛날 100여 년 전에 선교사들이 타고 다니던 대륙 횡단 열차가 있어요. 기차 타고 여러분 저 파리까지 가가지고 거기 땅속으로 해서 가면 저 영국까지 갑니다. 땅끝까지 갈 수 있어요. 기차로 아프리카로 해가지고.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어떤 일을 하실지.
땅끝까지 가서 복음 증거해야 되겠죠. 이게 교회 중요한 사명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겠어요. 세상으로 가라. 가라고 예수님 말씀하셔서 승천하시면서 가라. 가서 제자 삼으라. 이게 강력한 우리 예수님의 명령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 우리 기독교는 정적인 종교가 아니에요. 저 무슨 힌두교나 이런 것처럼 요가하고 요가하는 그런 자세를 해가지고 명상하고 묵상하면서 무슨 깊은 뭐 세상과 우주와 인간에 대한 뭐 도를 묵상하고 이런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는. 물론 기독교에도 묵상도 있고 명상도 있고 기도도 있습니다만 그건 반쪽짜리예요. 우리 기독교는 굉장히 다이나믹한 신앙입니다. 그게 뭐냐면 기독교는 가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는 가는 역사예요. 주님의 명령을 받고 땅끝까지 가는 게 우리 기독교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면 창세기 12장부터 하나님 계속 가라고 말씀을 하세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죠. 그 우르 옆에 우르크라고 하는 도시가 바로 옆에 있는데 그 우르크는 우리 인류 역사에서 최초로 생긴 대도시입니다. 제가 요새 그 메트로폴리스라고 하는 책을 읽는데 그 책이 참 재밌더라고요. 도시에 관해서 쓴 책인데 그 우르크라고 하는 데를 내가 찾아봤더니 우르 옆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살던 곳을 좀 더 또 잘 이해하게 됐어요. 좀 역사적으로, 도시문화적으로. 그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을 향하여 하나님 찾아오셨죠. 찾아오셔서 가라 그랬어요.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거기 가서 뭐가 되라고요? 열방의 빛이 되라. 창세기 말로 하면은 복의 근원이 되라 그랬어요. 복의 근원이 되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아, 싫습니다. 저 여기 어려서부터 태어나가지고 여기 익숙한 곳인데, 아니 나 여기서 살아야죠. 그랬으면 성경 역사는 없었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순종하고 다 정리하고 하나님 가라고 하신 곳으로 갔죠. 갔을 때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고 복의 근원이 됐습니다. 복의 근원이 뭐예요? 복을 나눠주는 근원이 됐다는 거죠. 그 복이 뭐예요? 예? 하나님을 열방 사람들에게 알리는 복의 근원, 복의 근원이 됐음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성경의 구속사의 시작이 가는 것으로 시작돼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 가만히 앉아서 나만 신앙생활 해야지 이게 아니에요. 가는 거예요. 또 우리 여호수아 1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은 이후에 이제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 그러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이제 가서 점령을 하고 거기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 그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온 열방의 복음의 빛을 비춰서 세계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에요. <clears throat> 물론 이스라엘이 실패했지만 참 이스라엘은 예수님이 오셔서 이 구원 계획을 완성하셨죠. 그때도 여호수아에게 뭐라 그러냐면은 여호수아가 좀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 앞에 있는 지도자가 너무나 큰 지도자예요. 모세.
여러분, 모세 다음에 그 자리를 이어받아서 하는 사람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내가 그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 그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 돌아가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오는 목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영락교회는 목사의 무덤이라 그래, 무덤. 왜? 모든 성도들이 목사의 수준을 한경직 목사님으로 원하고 있어요. 그게 도덕적인, 양심적인 뭐 설교나 신앙이나 이런 모든 면에서 한경직 목사라고 하는 분은 진짜 그 하나의 성자 같은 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영락교회가 분란에 휩싸여가 목사가 수도 없이 갈렸죠. 영락교회가 계속 그러면서 교회가 줄어들고 줄어들고 툭하면 싸우고 뭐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졌어요. 저희 아버지 어머님이 영락교회를 다니셨기 때문에 오랫동안 제가 알고 있죠. 그래서 제가 기도원 간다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굉장히 걱정을 해요. 왜냐하면 영락교회 목사님 기도원 언제 가냐면 교회 문제 생겼을 때 기도원 가시거든. 그런 그 상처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기도원 간다 그러면 교회 무슨 일이 있나 보다, 분란이 생겼나 보다 <laughs> 이래가지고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게 한경직 목사님 수준에서 다 이제 그들이 바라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모세 다음에 됐으니까 여러분, 너무 큰 나무가 있으면 그 옆에 나무가 자라지 못한다는 격은 있어요. 그 그늘 때문에 너무 큰 나무 밑에는 나무가 자라지 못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맡아가 여호수아가 너무 두려웠어요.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가라고 얘기하십니다. 여호수아 1장 1, 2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무서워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에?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용기를 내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약속의 땅에 갔죠. 거기 뭐 아낙 자손도 있고 막 거인들 네피림들도 있고 막 엄청나게 강한 여리고성 같은 성들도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가니까 요단강도 오다가 막 멈춰가지고, 에? 그날 홍수가 비가 많이 와서 막 요단강 건너갈 수가 없는 때인데 그 물을 하나님 멈춰서 건너가게 하시고 그 강한 여리고성도 막 하나님 무너뜨리시고 가서 승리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만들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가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우리 신약 성경에 오면은 성령 충만한 이제 성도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120명이 기도하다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잖아요. 그 예수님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떠나기 전에, 성령 임하기 전에 주신, 교회에 주신 사명이 있어요. 사도행전 1장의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땅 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이제. 예? 이제 120명 정도 성도들한테 하시는 말씀이 우리 예수님 스케일이 크시잖아요. 예수님의 목적이면 온 세상을 구원하는 거죠. 이스라엘만 구원하는 게 아니라. 그 작은 성도들이지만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에게 큰 권능이 생길 것이고 그 하나님이 주신 권능을 가지고 땅 끝까지 가라 그랬어요. 그 당시 뭐 비행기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벌써 우리 주님은 땅 끝까지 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기도해서 사마리아로, 그죠? 저 안디옥으로 가서 사마리아 교회가 생기고 안디옥에 교회가 생기고, 그때까지 유대인들의 마음속에는 이방인들은 예수 믿는다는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가서 정말 복음을 전했더니 전혀 돌아올 것 같지 않던 헬라인들이, 이방인들이 막 돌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순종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순종하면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 절대 예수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돌아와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 뭐 바울 얘기를 하진 않겠습니다. 더 이상. 하여튼 사도행전 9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울의 인생에 찾아오셨을 때에도 바울에게 땅 끝까지 가라 그랬죠. 이방인들에게 가라 그랬어요. 이방인에게 가서 말씀을 증거하라. 복음을 증거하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도 바울도 주님 만난 다음에 가라는 사명을 받고 복음 들고 땅 끝까지, 저 터키를 지나서 그리스를 지나서 로마까지, 뭐 전설에 의하면 잉글랜드까지 갔다는 말도 있는데 그건 조금 신빙성이 그렇지만은 하여튼 그 당시에 땅끝은 어디에? 스페인이에요. 스페인. 지금 스페인 땅끝이죠. 그때는 지구가 네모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스페인까지 가면 땅떨어지 떨어져 죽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 지리관으로는. 그 사도 바울이 어디까지 갔어요? 사도행전에는 로마까지 간 걸로 나오지만은 이제 디모데 전서 후서를, 그 후서를 쓰죠. 그 다음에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스페인까지 갔습니다. 스페인까지. 땅끝까지 간 거예요. 그 당시에 뭐 자동차도 없고 그러는데 배 타고 뭐 또 뭐 걸어서 저 스페인 끝까지 그 세 번이나 지중해 연안을 선교하고 로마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그 석방돼가지고 2년 후에 다시 스페인까지 갔다 다시 돌아와서 에베소까지 왔다가 다시 로마로 가서 순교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공부하다 보면 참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껴요. 야, 이 사람 열정과 그게 대단한 사람, 죽을 때까지. 디모데 후서 4장 읽어보면 저 눈물이 나죠. 마지막에 감옥에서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으면서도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서 올 때 내 겨울이 추우니까 외투를 좀 하나 갖다 달라. 누구 집에다가 하나 벗어놨는데 그 다음에 성경을 좀 가져와라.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디모데후서 4장에. 참 눈물이 나요. 마지막까지 그 무슨 감옥에서 옛날 그 로마 감옥 흉악범들 집어넣는데 뭐 불빛이나 제대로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거기서 성경을 보고 마지막까지 디모데 후서를 쓰고 기도하고 마지막 사명을 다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내 인생이 이래야 되는데 너무 자꾸 세속화되고, 예? 이제 우리나라도 경제적으로 많이 성장하고 부흥하고 세상이 너무 살기가 좋아졌어요. 자꾸 세상으로 가는 거죠. 목회자들의 눈도 자꾸 바울을 바라봐야 되는데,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고 했는데 땅끝까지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증거해서 영국의 유명한 역사가인 아놀드 토인비는 바울을 태우고 간 배는 유럽의 역사를 태우고 갔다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유럽이란 전 유럽이 기독교 국가가 되는 사역을 감당했죠. 또 하나님께서 청교도들에게 찾아오셔가지고 영국의 깔뱅주의자들 청교도들에게 찾아오셔서 신대륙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신대륙으로 배를 타고 그 당시에 배를 타고 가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웠어요. 그들이 미국에 가서 제일 도착했을 때 제일 먼저 세운 게 자기 집이나 관공서나 학교가 아닙니다. 그들이 제일 먼저 세운 것이 교회예요. 교회. 그리고 배를 타고 가는 중에 혹시 주일날을 빼먹을까 봐, 달력도 아무것도 없어요. 주일날을 빼먹을까 봐 병에다가 뭐 돌을 넣대나 넣어서 7개씩 셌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철저하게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를 지내는데, 오늘 우리 한국교회 이제까지는 주일 성수를 생명처럼 여겨오다가 한 번도 당해보지 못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예? 국가의 어떤 면은 강압에 의해서 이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지금도 지금 10%밖에 못 드려서 상당히 규모가 있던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30, 40대가 예배를 드리지 않는 지금 상당히 위기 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만, 청교도들이 가서 미국을 세운 거죠. 또 하나님께서 그 미국에 있는 선교사들, 영국에 있는 선교사들 찾아가서 그들의 인생에 조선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특별히 아펜젤러 언더우드 같은 그 26살, 7살 먹은 젊은 청년들이, 30도 안 된 청년들이 조선 선교에 대한 꿈을 가지고, 그 당시에 조선은 바로 몇십 년 전에 예수 믿는 사람 다 목 잘라 죽인 나라예요. 지금 아프가니스탄 같은 나라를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이 청년들이 목숨을 걸고, 예? 부활절 아침에 그것도 배를 타고 왔습니다. 배를 타고 제물포항에 내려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를 했죠. 그 기도한 내용이 저기 합정동에 가면은 그 아펜젤러 언더우드 그 묘비에 써 있어요. 정말 눈물 납니다. 제가 부활절 때 몇 번 읽어드렸지만은 이 동토의 땅, 이 어둠의 땅, 이곳에 우리가 이곳에 발을 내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지만 하나님 이곳에 주님의 은총의 빛이 비치게 하소서. 그 젊은 두 청년이 그렇게 기도했는데 천국에서 지금 얼마나 기뻐할까? 예? 자기들이 땅을 밟았던 이 조선 땅에 지금 이렇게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새벽 예배가 생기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할렐루야. 그들이 순종했을 때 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 한국교회 우리들에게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하셔. 거기에 순종한 사람들의 선교사님들이죠. 그래서 그분들은 이 땅에서 목회를 하지 않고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기도로 후원하고 또 물질로 후원하는데, 우리가 후원하는 게 아니라 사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그들이 가서 하는 것이고 마땅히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거죠. 선교 그 비용을. 그래서 지금 선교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고, 오늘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너희도 세상으로 가라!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교회는 가만히 있는 동적인 교회가 돼서는 안 됩니다. 움직이는 교회, 가는 교회, 전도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 그게 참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공적인 전도를 하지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가라고 하시는 오늘 주님의 말씀이 가슴을 다시 뜨겁게 하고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의 마음을 뜨겁게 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학교로, 동네로, 시장으로, 가정으로 돌아가서 믿지 않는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에게 복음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 가지 않는 성도는 성도를 할 수 없다. 왜? 주님의 명령이에요. 지상 대명령. 교회는 당연히 전도해야 되고 성도들은 당연히 전도해야 됩니다. 이제 얼마나 더 사시겠어요, 여러분? 주님 앞에 가실 때까지 몇 명 전도하시겠습니까? 기도하세요. 너 도대체 이 땅에 내가 너를 구원해 준 다음에 너 때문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몇 명 있냐 그럴 때 여러분 이름 될 사람 한번 오늘 기도하면서 있다면 누구 있나 한번 해보세요. 내가 전도해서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어떻게 우리가 부끄러워서 할까요? 이제 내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여러분 수첩에다가 전도해야 될 사람들 이름 적어놓고 가시기 전까지 다 복음 전해서 구원시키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는 교회에다 데려놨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제자가 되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세례 받을 때까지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초신자가 오면 세례 받을 때까지 잘 교회 다니면 1년 걸리죠. 1년. 예? 1년 동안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돌봐야 돼요. 책임이. 전도의 책임이 세례 받을 때까지. 세례 받았다는 말은 그 사람이 자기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말이죠. 그럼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세례 받을 때까지 우리가 책임지고 교회는 돌봐야 되고, 그래서 교회는 새가족부가 있고 또 일대일 성경 공부도 있고 구역도 있고 전도회도 있고 우리 모든 분들이 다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에 온 사람이 떨어져 나가지 않고 계속 교회 와서 학습받고 세례받을 때까지 교회가 돌봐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세례는 뭐예요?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상징적인 신앙 고백이죠.
이 고백이 우리 교회 안에 이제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지만 기도하세요. 빨리 하나님 이 어둠에 이 질병이 걷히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정말 이곳에 새롭게 이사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기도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부탁한 게 뭐냐면은 세례받게 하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제 이 말씀을 좀 이렇게 소홀히 해요. 보통 앞에까지만 설교하고 뒤에는 잘 설교하지 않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세례받은 이후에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교회는 가르쳐야 돼요. 뭘 가르쳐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을 가르쳐서, 가르치는 목적은 뭐예요? 지식을 많이 쌓게 하는 게 아니라 가르쳐서 이 말씀대로 살게 하라. 예수 믿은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으려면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어느 정도 압니까? 예? 몇 번 정도 읽으셨어요, 여러분 성경? 몇 번 정도 읽으셨어요? 저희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에 한 몇 년 전부터 보면 1년에 3독을 해요. 3독. 그 성경 내가 여기 지금 갖다 놨 집에 있는데 우리 어머니 보던 성경도 지금도 보면 눈물이 나요. 볼펜으로 막 이렇게 줄쳐놓고 막 이렇게 하신 성경이 있는데 3독씩. 예? 여러분 1년에 성경 어느 정도 읽고 있습니까? 교회는 가르쳐야 되고 그걸 거꾸로 하면 성도님들은 어떻게 해야 돼? 배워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성도님들은 배워야 되고 또 많이 배우면 가르쳐야 돼요. 구역장이 돼서 가르치고 교사가 돼서 가르치고 일대일 교사가 돼서 가르치고 가르쳐야죠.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말씀을 배워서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중요한 겁니다. 거기까지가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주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배워서 말씀대로 사시는 참 제자, 그게 참 제자예요. 세례받고 성경 열심히 읽고 하나님 말씀 배워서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다 순종하는 거죠. 그게 참 제자예요. 예수 믿는 사람. 저와 여러분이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마태복음은 다 마쳤어요. 창세기 한 달이죠. 제가 내일부터는 창세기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아침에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가서 많은 사람들을 제자 삼고 세례받게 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는 일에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